안녕하세요. 수원별상장군입니다. 하늘과 땅이 모두 불의 기운으로 가득한 병오년 양력 일월달 호랑이띠분들 어떤 운세가 들어와 있는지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. 스물아홉 살 무인생 구십팔 년생 취업이나 이직이 원활하게 이루어지겠고요. 상사로부터 인정받는 일들이 생겨나겠습니다. 새로운 인연과 만남도 이루어지겠습니다. 마흔한 살 병인생 팔십육 년생 대인관계 속에서 불필요한 경쟁이나 갈등은 피하도록 노력하시고 상대를 수용하는 자세로 임하셔야 되겠습니다. 쉰세 살 갑인생 칠십사 년생 계획에 없었던 예상 밖의 금전지출이 생겨나겠습니다. 매사에 여유를 갖고 결정하셔야지 성급하게 결정하게 되면 금전손실이 뒤따르겠습니다. 예순다섯 살 임인생 육십이 년생 배우자와 오해와 다툼으로 인해서 불화가 끊임없이 발생하겠고요. 주위에서 유혹의 손길도 생겨나겠으니 각별히 조심하셔야지 망신과 화를 면하겠습니다. 호랑이띠 분들 병오년 양력 일월달 편안한 한 달 보내시라고 알려드렸습니다. 병오년 붉은 말의 해 역동적인 에너지가 넘쳐나는 병오년 양력 일월달 말띠분들의 운세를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. 서른일곱 살 경오생 구십 년생 역마가 발동해 이동이 잦아지거나 거리가 먼 지방으로 외국 나가는 일들이 빈번하게 생겨나는 양력 일월달 되겠습니다. 마흔아홉 살 무오생 칠십팔 년생 안정적인 수입이 보장되는 양력 일월달 새로운 사업 확장을 하게 되면은 큰 손실을 가져오겠습니다. 내실을 다지는 데 집중해야 하는 양력 일월달 되겠습니다. 예순한 살 병오생 육십육 년생 내 것을 내어주고 인사받지 못하는 형국입니다. 본인을 과시하려 하지 마시고 주변 사람들과 화합하셔야만 금전 손실을 막겠습니다. 일흔세 살 갑오생 오십사 년생 평상시에 갖고 있었던 지병으로 인해 고통을 받게 되고 병마에 시달리게 되는 양력 일월달입니다. 잘 점검하셔야 되겠습니다. 말띠분들 병오년 양력 일월달 행복한 한 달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태양과 같은 역동적인 에너지가 넘쳐나는 병오년 양력 일월달 개띠분들 어떤 운세가 들어와 있는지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. 서른세 살 갑술생 구십사 년생 주변 사람들에게 인기를 한몸에 받게 되는 일들이 생겨나겠고요. 새로운 연애운, 결혼운이 들어와 본인의 매력을 마음껏 발휘하게 되는 양력 일월달입니다. 마흔다섯 살 임술생 팔십이 년생 늘어난 업무량으로 인해 정신적으로 압박감에 시달리게 되겠고요. 동료나 상사와의 불화가 생겨나겠습니다. 감정관리 잘 하셔야 되겠습니다. 쉰일곱 살 경술생 칠십 년생 속썩었던 문서가 해결이 되면서 주변 정리가 되어서 마음이 홀가분해지는 양력 일월달 되겠습니다. 예순아홉 살 무술생 오십팔 년생 주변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일들이 생겨나겠고요.
막중한 직책을 맡게 되면서 명예를 얻게 되고 인사를 받는 일들이 생겨나겠습니다. 개띠분들 양력 일월달 운세 잘 참고하셔서 행복한 한 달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